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을 또 예, 올립니다. 예, 오늘은 사월 육일 일요일 또 자정입니다. 예, 어제 출근 못해서 오늘 또 예, 출근을 했고요. 비트는 지금 일억 천이백입니다. 뭐 매번 비슷한 수준인데요. 일억 이천은 버텨주는 느낌이네요. 뭐 오른 게 뭐 떨어집니까? 그렇습니다. 지금 결국은 어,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대통령조차 어, 파헤칠 수 없게 되었고, 또 나라가 또 중국화되는 걸 어, 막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많이 좀 예, 씁쓸한데 뭐 어쩌겠습니까. 일단 지금 뭐 가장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 건 제가 대통령 중에서도 이제 국내는 대통령의 탄핵 인용 기각 그 문제였고, 해외적으로는 이제 그 트럼프 관세 문제였는데 각 나라별로 이렇게 뭐 이런 이렇게 이런저런 관세에 대해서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. 보니까 중국만 어, 보복 관세를 하고 나머지는 딱히 움직임이 별로 없는 것 같긴 하네요. 뭐 준비들을 하겠죠. 네, 그런 것 같고, 그리고 하루 만에 사천오백조가 증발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, 이틀 만에 뭐 구천육백조가 증발했다. 뭐 지금까지 뭐 일, 일경이 뭐 없다. 다 말이 틀려가지고 뭐 이 정도 많이 하락했다고 하는데, 나스닥이 뭐 많이 하락했다고 하죠. 저는 뭐 주식을 아예 안 하니까 뭐 딱히 뭐 할 말은 없는데, 어, 관세 문제 때문에 어, 이렇게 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했었으니까 말들이 많았죠 그동안. 어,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사더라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고, 이런 이런 것들을 한국 사람들이 많이 매수해서 손해가 막심하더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요. 뭐 코인도 마찬가지죠. 네, 어떤 것 같고, 미국은 확실하게 음, 자기 우파 쪽의 팀을 갖추려고 이런저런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대한민국은 조금 좀 아쉬운데, 음, 대한민국도 제대로 된 어, 그런 정치인들이 조금 좀 힘을 모으면서 그랬으면 어땠을까 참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많이 안타깝죠. FTX 채권자가 이만큼 돈을 못 받는다고 합니다. 아마 쳐다보기도 싫어서 그냥 기업 머리에서 지웠는지 어, 그랬다고 하네요. 이더리움 어, 초반에 ICO 고래는 계속 던지고 있고 한 삼만 개 정도 있다고 하죠. 그래요. 계속 던지고 있으니까 뭐 이건 사기가 아니라 초반에 이걸 아이씨오를 참여한 거니까 본인 거니까 본인 마음대로 팔았다는데 뭐 누가 뭘 하겠습니까? 본인이 어, 미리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낸 거니까 그런 것이고. 네, 뭐 이런 얘기는 있는데 지금 일단 버티긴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어, 어떻게 될지 각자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를 거니까 편하신 대로 생각하면 되겠죠. 추천이다 뭐 이런 얘기. 마지막으로 지금 어, 해외에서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죠. 거의 뭐, 어, 이 사람의 구독자가 거의 이천만 명이 넘어가니까. 근데 대한민국은 죽었다라는 식의 영상입니다. 십사 분짜리 영상인데 어, 조회수가 이틀 만에 육백만 회를 넘었고, 뭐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아는 내용입니다만 정치인들은 보고 외면하는 그런 식의 내용입니다. 아, 어떻게 될지요. 뭐 당장 뭐 내일 망하지는 않겠지만 돌이킬 수 없는 그런, 그런 시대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적어도 부정선거와 예, 중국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 마지막 희망이 좀 꺾이지 않았다고 하면 그래도 좀 어떻게 가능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, 거기에 대한 내용이 좀 완전히 꺾여서 좀 더 암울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젊으신 분들은 이제 좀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이상입니다. 지금 뭐 딱히 할 얘기는 없고 뭐 매번 그렇습니다만 앞으로 조금 더 우울한 상황이 매일 지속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그러네요. 한번 더 지켜보시죠. 예.